그 모드를 A 모드는 아니 M 모드나 S 모드로 놓고 찍어야 되는데 전 M 모드로 놓고 찍어요.
M 모드.
네, M 모드 놓으면은 이제 그거를 이제 노출 시간을 수동으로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 완전 바닥에다 놓고 그냥 플레이트 고정하시는 법을 알아요?
돌리면은 이거 카메라마다 달라요. 근데 이거 돌리면은 이게 노출 시간을 정할 수 있어요.
아니요, 저 처음 써봐요.
이렇게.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일단 얘 이렇게 빠지시고
M 모드 하고 돌리면요?
예, 이거 ISO 낮춘 게 좋고, 이게 이제 작아질수록 오래 찍는 거거든요.
보시면은 되고 약간 좀 더 오른쪽.
0.8초, 0.8초라는 뜻이에요.
아,
자, 이거 이 상태에서 꺾으면은 이거
그래서 밝아지죠.
네.
나가요.
30초까지밖에 안 돼요. 지금 만약에 6초로 놓고 찍으면은 이제 오랫동안 6초 동안 찍는 거예요.
<laughs> 아, 이거 때문에. 네, 나가요. 나가요. 조심하시고.
음,
흔들리면 안 돼요.
이렇게. 자, 고정했어요.
살짝 흔들렸잖아요. 그럼 여기 흔들리게 나와요.
뚜껑 여시고.
아, 느리네.
뚜껑 열려 있네요.
6초 동안 찍는 거예요. 6초 동안 열어 놓는 거예요.
아,
조심, 조심, 조심.
Means that how long
Take the picture.
open the
The lens.
그래, 그렇겠지.
움직여봐. 왼쪽, 왼쪽.
어, 기린이다.
기린? <laughs> 무슨 자리래?
<laughs> 기린 자리인데.
진짜?
어, 카시오페아?
북두칠성. 카시오페, 저거다. 두 개. 별 두 개 있는 거.
이거 한번 보내볼게요.
저거.
절 따라오시죠.
네. 오, 별자리가 막 보여지고 있어.
현재 중앙도로는 우회로입니다.